요즘처럼 추운 날 얼큰하게 먹기 좋은 국물 요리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바로 스팸 감자 고추장찌개입니다. 재료는 스팸 한 캔, 양파 반 개, 감자 한 개, 대파 조금, 무 조금, 애호박 조금입니다. 모든 재료들을 다 썰어줍니다. 스팸은 깍둑 모양으로 썰어줍니다. 마른 냄비에 스팸을 먼저 넣어 중불과 강불 사이에서 볶아줍니다. 스팸이 이렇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노릇노릇하게 볶아졌으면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고추장 두 큰술을 넣어서 풀어주세요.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모든 재료들을 다 넣어서 애호박과 감자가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면 됩니다. 칼칼함을 살려줄 고춧가루도 두 큰술 넣어주고요. 후추도 톡톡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줍니다.
스팸 감자 고추장찌개는 밥 쓱쓱 비벼 먹어도 좋을 국물 요리죠. 겨울이 다가올수록 바람이 차가워지니까 얼큰한 메뉴가 자꾸 생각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드셔보세요.